어, 소화가 안 됐네.
아, 어, 하나도 안 됐네.
하나도 안 됐어. 너무 굶겼어.
음.
안녕하세요. 해수인티비 해수인 부인입니다. 곰치가 낙지를 맛있게 먹는 장면입니다. 이미 몸통은 이빨로 잘라 먹고 다리가 얼굴에 붙었는데 다리를 틀어 입에 넣네요. 와, 낙지를 이렇게 손쉽게 먹는 건 곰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먹은 낙지를 모두 토해버렸습니다. 그 당시 너무 다급해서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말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곰치가 뚜껑을 박차고 점프를 하면서 바닥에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 충격으로 낙지를 모두 토해버렸습니다. 그 다음날 곰치 상태가 좋아졌는지 남아있는 낙지 한 마리를 먹더라고요. 아, 그런데 곰치가 또 낙지를 모두 토해버렸습니다. 결국은 두 번씩이나 먹은 걸 토해버린 거예요. 소처럼 되새김질하려고 뱉은 건 아닌 것 같고 낙지를 통째로 먹어서 소화시키기 어려웠던 걸까요? 그래서 좀 크기가 작은 미꾸라지를 줘봤습니다. 두 시간 동안 이러고 있었는데 입맛이 없는지 슬금슬금 피하더라고요. 곰치가 매가리가 없어 보이는데 이러다 진짜 용왕님 만나러 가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 며칠간 곰치랑 씨름을 했습니다. 진짜 까딱하면 씨름 한 판 뜰 뻔했어요. 어떻게 해서든 먹이려고 별짓을 다 했는데 전혀 먹질 않네요.
우와.
먹는다.
아, 먹는다.
우와.
우와.
그러던 어느 날 밤 곰치가 새우 대가리를 먹었습니다. 전 이날 너무 기뻐서 새벽 한 시에 박수치고 소리 질렀다가 신고 들어갈 뻔했어요.
오징어도 와.
자꾸 토하는 곰치를 위해 스트레스 덜 받고 적응하는 데 도움이 되라고 은신처를 구하러 오랜만에 바깥을 나갔어요. 아, 제가 추위를 잘 타서 봄에 나가려고 했는데 거짓말이고 아무튼 오랜만에 바깥을 나갔습니다.
곰치가 이만한데?
어, 엄청 커.
이건 안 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이런 것도 작아.
그치.
커야 돼.
좀 오, 그 항아리처럼 생겼으면 좋겠는데 어, 오물려갖고.
어, 오, 위에 항아리집 가야 되는데. 항아리 파는 데가 어딨냐?
그러니까 항아리 파는 데가 어디 있는지 찾아봐야 되겠다.
어, 이 짝집은 안 되겠다.
동네 마트에는 쓸만한 은신처가 일도 없더라고요. 아늑한 느낌이 드는 그런 은신처를 찾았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곰치 항아리 사러 시장으로 갑니다.
네. 동네를 돌아다녔는데 없더라고요.
네.
다시 차를 끌고 멀리 있는 시장표 항아리를 사러 갔습니다.
와, 항아리 천지. <laughs> 어, 항아리 천지예요.
현재 너무 좋았습니다. 어, 어, 제가 들어가고 싶네, 제가.
대박입니다.
<laughs> 딱입니다, 항아리.
우와. 곰치집을 사러 왔는데 항아리 진짜 겁나 많아요.
겁나 많아요. 마음에 들어요, 아주.
<laughs> 네, 항아리 천국입니다, 지금.
어떤 거 사야 되지?
이만한 거?
사이즈? 요거?
응.
요거?
우와, 여기에 딱 좋은 항아리가 있네요.
오, 오, 딱 좋아.
아, 그런데 무려 만 팔천 원이나. 그래도 곰치가 무척 마음에 들어할 것 같아 얼렁 들고 왔습니다. 짜잔! 제 마음에 쏙 드는 은신처가 도착을 했습니다. 제 마음이 아니라 곰치 마음에 들어야 하는데 말이죠. 항아리를 넣는데 물릴까봐 정말 시겁했습니다.
조심해야겠네?
어, 어떡하지? 어, 위협한다, 위협한다.
어. 어, 됐다.
네. 아, 안 돼.
예.
손 나와.
조심해. 어, 어, 나, 어, 어, 됐다.
오빠 조심해. 손, 손, 손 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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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laughs>
그나저나 곰치가 은신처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어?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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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그렇지, 들어가는 거야. 그래 그래, 들어가는 거 맞지? 겉에서 보기에는 허름해 보이지만 막상 들어가면 아늑하고 좋을 거야. 어서 들어가 곰치야. 들어가는 줄 알았더니 쓱 보고 나오네요. 아이, 허탈해. 아, 그런데 곰치가 아까 먹었던 새우 대가리를 모두 토했습니다.
집어넣지 말 거야. 놀랬어. 눈 웃기지 말고. 그리고 이거 집 나중에 집어넣을 거야. 소화시킨 다음에. 이거 하지 말고 내일 집어넣을 거야.
음,
거야. 지금 나중에 집어넣을 거야.
음, 예민하네.
아까 항아리 들어갈 때 입을 쩍쩍 벌렸는데요. 항아리가 위협적인 생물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고 토한 것 같은데 자꾸 토하는 곰치 과연 잘 살 수 있을까요? 어, 곰치가 토한 걸 다시 먹네요. 기분이 좋았는지 꼬리까지 흔듭니다. 아무튼 다행이에요. 여기 앞에 널려있는 새우는 다 먹었습니다. 오징어 빼고요.
아, 다 먹네.
그런데 은신처를 넣어줬는데 왜 안 들어갈까요? 계속 지켜봤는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네요. 음, 만 팔천 원인데 뭐 집에 꼭 들어가야 집인가요? 집 옆에서 살 수도 있죠 뭐. 여기까지 바다생물 곰치 이야기였습니다. 재미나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어, 그리고 구독까지 하시면 바다 친구들이 더 좋아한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수인티비였습니다. 안녕!